외신 소식과 리뷰를 전해드리는 비케이뉴스입니다. 아베의 한국에 대한 생각은 잘못되었다. 많은 일본인들이 역사적으로 일본이 한국에게 어떤 짓을 했는지 더 많이 알아야 한다. 한국에게 역사적 아픔을 주고 지금까지도 압박하는 이 상황에 미안한 마음이 든다. 이렇게 공식적인 언급으로 친한파 성향을 보이는 일본의 정치인이 있는데요. 이 정치인이 최근 정치단체를 만들어 정계로 복귀를 선언했습니다. 반아베 노선을 명확히 하고 한국에 대한 외교 정책을 바꾸어야 한다고 비판하는 그는 바로 대표적인 친한파 일본 정치인인 하토야마 유키오 전 일본 총리입니다. 최근 한국 국회에서 삼일운동 유네스코 등재 추진재단이 주는 국제부문 평화상을 받은 하토야마 전 총리는 식민지 시대의 독립을 요구하는 운동의 적이었던 일본인에게 이런 평화상을 주는 한국의 도량에 크게 감명받았다. 일본의 지도자가 이런 도량이 있다면 한일 관계는 좋았던 옛날 상태로 돌아갈 것이라는 수상소감을 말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런 하토야마 전 총리가 최근 정계로의 복귀를 선언한 것인데요. 이 부분을 일본의 비즈니스 저널에서 보도하고 있습니다. 하토야마 전 총리는 최근 제일 회 공화당 창당 준비위원회를 개최하며 주변국과 사이좋게 지내고 국민의 행복을 추구하는 정치를 계속하고 싶다는 포부를 밝혔는데요. 이날 하토야마 전 총리는 아베가 하고 있는 주변국에 대한 외교와 경제정책을 비판하면서 그중에서도 한일 관계를 최악의 상황으로 만든 것을 지적하였습니다. 이렇게 한일 관계가 전후 최악의 상황이 된 배경에는 징용공 문제가 있다며 이 문제는 한일 청구권 협정에 따라 국가와 국가 사이의 문제는 해결되었다는 것에 의심의 여지가 없지만 국제인권규약이 있고 일본도 천구백칠십구 년에 비준했기 때문에 일본이 이 문제를 해결했다고 주장할 수는 없는 것이라고 이야기하였습니다. 국가끼리 결론지었다고 해도 개인의 청구권은 박탈당하지 않고 일본의 외무성은 이것을 알면서도 모른 채 하고 있다며 아베가 한국에게 국제법을 지키지 않는 것은 한국이라고 주장하는 자세는 올바른 자세가 아니기에 가혹한 상태의 한일 관계를 이대로 둬선 안 되며 이웃나라와 친선 관계를 구축해 나가야 한다고 주장하였습니다. 이렇게 하토야마 전 총리는 정계로 복귀를 선언하면서 반아베 성향을 뚜렷하게 드러내며 일본의 야당을 결집하겠다는 포부를 밝히고 있는 상황인데요. 허나 하토야마 전 총리가 걷는 길은 그리 쉽지만은 않을 것 같다는 전망도 존재하는 것이 사실입니다. 현재 아베와 자민당이 일본의 국민들에게 많은 지지를 받고 있기 때문인데요. 그만큼 일본이라는 국가가 위태로운 상황이다 보니 이런 극우 성향의 정치가 일본 국민들에게 먹히고 있는 것인데 앞으로도 좋아질 희망이 전혀 없는 일본의 미래 전망을 놓고 보았을 때 이런 평화적인 성향을 가진 하토야마 전 총리에게 기회가 오기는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는 한국을 비롯한 주변국들에게는 역사적 사실을 기반으로 우호적 외교를 하며 반성하는 모습을 보이는 지도자이지만 반대로 이야기하면 보수적인 우익 성향을 가진 일본인들과 일본의 정치인들에게는 미운 털이 박힌 정치인이라 할 수 있고 그 결과 과거의 총리로서 채 일 년도 내각을 유지하지 못했던 매우 짧은 재임 기간을 가진 정치인이기도 하기 때문입니다.
그래도 하토야마 전 총리가 창당에 성공하여 일본 정부에서 아베를 몰아내고 좀 더 합리적이고 상식적인 수준을 가진 정권을 세우길 바라는 마음이 드는 것은 사실인데요. 평소에 일본은 한국에 대해 무한 책임을 져야 하고 사과라는 것은 피해자가 그만하라고 할 때까지 해야 한다고 주장해온 하토야마 전 총리가 일본 내에서 큰 세력을 잡아야 일본도 희망이 보이는 국가가 되지 않을까 하는 의견입니다. 지금까지 비케이뉴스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